밥 주는 사람을 엄마를 캣맘이라고 하잖아요. 밥 주는 엄마. 밥을 주다 보면 이 아이들이 아픈 아이도 있을 수가 있고 애교가 너무 많은 아이인데 입양을 갈 수 있는 아이인데 집에는 기존 키우는 고양이가 있으니 집에는 못 데리고 가고 또 보호소로 보내자니 거기는 또 너무 많은 아이들이 있어서 보호소로는 못 보내겠고 이 아이들이 오갈 데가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온 거죠. 대표님, 이렇게 이런 아이가 있어요. 약을 먹여볼까요? 저랑 이제 의논을 하는 거죠. 그렇게 하다가 이 아이가 애교가 이렇게 많고 지금 중성화 수술이라도 한번 해봅시다. 저희 쉼터에 와가지고 중성화 수술이라도 한번 하고서 입양을 보낼 수 있으면 여기서 입양을 보내봅시다. 저희는 그거예요. 구조를 했으면 그 캣맘님이 와가지고 아이들 저희한테 맡겨놓고 입양 갈 때까지 일주일에 한 시간이라도 와가지고 아이들하고 놀아라도 줘라. 저희는 그 체제로 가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이제 회사를 다니시고 가정이 있으시고 이제 다른 이유 아프시고 이제 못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세요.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어쩔 수 없는 건데 대체적으로 자기가 밥을 주고 자기가 이렇게 애정이 있어가지고 대표님 이 아이를 너무너무 구조해주고 싶고요. 이 아이 치료를 너무너무 원해요. 했을 때 그러면 혼자 하려면 너무 부담되니 우리가 함께 한번 같이 한번 해봅시다. 이 아이를 같이 한번 살려봅시다 라고 했을 때 이 캣맘님도 부담이 덜 들고 저도 부담이 덜 들고, 그러니까 우리 쉼터에 들어오면 이건 우리의 아이인 거예요. 우리 쉼터는. 그래서 우리 캣맘들이 이 아이들 뭐 사료도 사고 간식도 사고 스크래치도 사고 아이들 옷도 입히고 그리고 여유가 있으면 아이들 집도 사주고 그래서 운영이 돼가고 있는 거예요. 단톡에 있는 분들은 다 초대를 해요. 하고 모든 분들이 보시게끔 투명성 있게 다 올리는 거죠. 일에서 십까지. 그러면 같이 의논하고, 예를 들어 치료비가 없어서 이 아이들이 치료도 못 받고 죽으면 너무 비참하잖아요. 그럼 후원을 받아야 되는 게 맞아요. 난 전 그렇게 생각해요. 정말 내가 능력이 안 되면 어떻게 이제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후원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제가 해볼 수 있는 거를 최대한 해보고서 이 아이를 살려보고 난 다음에 후원은 나중에 생각을 하는 거라서 제가 아직은 후원에 손을 안 닿고 있는 거지, 내가 만약에 진짜 너무 궁핍하고 어렵고 하면 저 같아도 아이를 당장 살려야 되니까 그런 거라면 저는 후원을 받아도 된다고 생각은 해요. 이제 웃을 수 있겠지만 저는 다 팔았어요. 제 장기 빼고, 제가 있는 몸에 있는 장기 빼고는 전 정말 팔 수 있는 거 다 팔았어요. 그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쏟아 부어보니 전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전 이제까지 이렇게까지 했습니다라고 전 자신 있게 얘기할 수는 있거든요. 아이들이 살아서 입양도 가고 제 옆에 있고 또 그만큼 저를 사랑해주고 그거만큼 뿌듯한 게 없어요. 그래서 후회 없이 다 줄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인 거죠.